안녕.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EJ쌤입니다. 와우! 왜 이래? 자, 빨간색을 입고 제가 등장을 했습니다. 빨간색이라는 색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가장 좋아하는 색이고요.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유튜브의 상징 무슨 색? Red, isn't it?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빨간색 옷을 입고 등장을 했습니다. 좀 symbolic하게, 좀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인데, 유튜브에 유튜브 아니고 유튜브에 처음으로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하는데 첫 번째 영상은 조금 강렬한 인상으로 남고 싶었어요. 그래서 빨간색을 입고 빨간색 입술을 가지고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컨텐츠의 진행 방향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잠깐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저는 10년 이상 동안 TOEIC Speaking, Business English Speaking, 그리고 뭐 오픽, 다양한 영어들을 특히 영어 말하기를 집중으로 훈련을 학생들에게 시켜주는 일을 했습니다. 자, 10년 이상 그 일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의 케이스들이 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그 케이스들을 이렇게 했을 때 아, 효과가 있더라. 이런 부분을 스스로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제 컨텐츠에는 여러분들이 그 효과를 한번 천천히 몸소 느끼실 수 있게 제가 조금씩 녹여내려가 볼게요. 자, 그리고 한 번에 too much info가 들어오게 되면은 정말 감당을 하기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계속 반복을 해서 컨텐츠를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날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저의 소개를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첫 번째 시작을 할 때 에너지를 정말 많이 주는 사람이 저는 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영상을 보시고 하루 일과를 그냥 뭐 조금 우울한 일이 있었다? 그러면 저 이상한 여자 보니까 좀 뭐 그래, 뭐 저렇게도 사는데 나도 이렇게 사는구나.
좋아요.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와우, 저렇게 hyper한 사람도 있구나. 와우, 나는 hyper하게 이런 에너지를 얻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자, 다양한 생각들과 사고들이 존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구독과 글 남겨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게요. 자, 저는 YBM 신촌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오픽 강사 백은주입니다. 실제로 현강이 아니라 이렇게 유튜브 채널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앞으로 유익한 채널로 여러분들에게 보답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안녕.